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육 번 타워 카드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지금 이 카드 보이시나요? 네, 딱 봐도 긴장감이 아 하고 내려오는 것 같죠? 잠깐 어떤 게 눈에 띄는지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네, 생각해 보셨어요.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떨어진 사람들 나 살려라. <laughs> 네, 그런 모습을 떠올리지 않을까. 아, 위에 왕관도 날아가고, 아, 예, 정신없네요. <laughs> 네, 다양한 생각이 드실 텐데요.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험한 네, 산 꼭대기의 탑에 그 하늘에서 번개가 내려치고 탑에는 불길이 치솟고 있으며 탑에 있던 왕족같이 보이는 두 사람이 탑 아래로 떨어지고 있다. 이 탑은 인간들의 신의 영역에 가까이 가려는 야망의 산물이었던 바벨탑이며 바벨탑이 신의 진노로 무너져, 무너져 내린 것과 같이 신의 노여움으로 재앙이 닥친 것이다. 떨어지는 금빛 왕관은 왕권의 상실, 즉 신이 인간의 그릇된 야망에 대한 노여움으로 인간의 권위를 내리쳐버린 것이다. 하늘에 먹구름과 활활 타오르는 불, 그리고 번개 등은 하늘의 노여움을 상징하는 재앙과 파괴이다. 네, 이 카드는 스물두 장의 메이저 카드 중 가장 부정적인 뜻이 강한 카드이며 벗어날 방법이 없는 두려움의 상징이기도 하다. 탑 카드는 보통 마른 하늘의 날, 마른 하늘의 벼락에 치듯이 커다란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가리키며 원조나 도움이 갑자기 끊길 수도 있다. 바깥 세상과 관련하여 탑은 우리의 계획이나 일을 망치는 뜻밖의 사건을 상징한다. 네, 그런 해석의 카드인데요. 뭐 높은 곳에서 낮은 곳, 뭐 생활의 패턴이 무너진, 뭐 계획된 거, 질병이 아니라 사고, 삐끗, 뭐 부딪힘, 네, 뭐 건, 건강이나, 네, 만약에 십삼 번이 네, 뭐 건강이라든지 질병으로 본다면, 네, 저희가 봤던 그 십삼 번 카드 기억나시나요? 네, 악마 카드요. 네, 악마 카드는 네, 건강이나 질병으로 본다면, 야, 십삼 번이 악마 카드가 아니죠. 아니, 저도 지금 잠깐 헷갈리는데, 네, 악마 카드가 아니라 십삼 번 데스 카드죠. 데스 카드. 예. <laughs> 십오 번이 악마 카드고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십삼 번 그 데스 카드가 뭐 건강이나 질병에 관한 거였다면, 이 십육 번 탑 카드는 사고, 네, 사고 카드로, 갑작스런 사고로 해석될 수가 있고요. 뭐 정방향으로 나왔다. 뭐 좋지 않은 변화, 뭐 갑작스러운 이별, 갑작스러운 변화, 위기, 네, 관계의 변화, 네, 폭로, 네, 뭐 다양하게 해석이 되는데 약간의 이제 부정적인 해사, 예, 해석으로 될 수 있는데 좋은 쪽으로도 갈 수 있어요. 뭐 이사 가려고 내놨다.
네, 그러면 집이 팔린다. 네, 이렇게 떨어지는 관계이기 때문에 뭐 리모델링을 하려고 한다. 네, 가능합니다. 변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자동차를 바꾸고 싶다. 뭐 십 년 탔다. 뭐 옛날 거를 다시 바꾸는 거, 뭐 차나 집 다 가능하고요. 근데 이제 애정이나 금전에서는 약간 부정적일 수 있고요. 네, 변화하려는 카드에서는 약간 긍-, 긍정적이고요. 네, 어떤 카드나 네, 긍정과 부정이 같이 오기 때문에 이 카드가 네, 뭐 보러 갔는데 또는 봤는데 이 카드다. 이렇다고 해서 너무 네, 실망하지 말아주시고요. 그냥 아, 이럴 수도 있구나 라고 네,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또 타로 탄생 카드도 영 번부터 이십일 번까지 다 나온다고 가정했을 때 이 카드가 탄생 카드 중 하나일 수 있어요. 네, 뭐, 네, 갑작스런 변화 뭐 이렇게 다 돼도 이사, 뭐 변동, 변화. 근데 사람은 누구나 꼭 이 카드가 탄생 카드가 아니더라도 네, 그런 변화들은 누구나 있을 수 있거든요. 태어나서 한 집에만 죽을 때까지 살면 좋지만 <laughs> 예, 그 한 집에 계속 산다 해도 뭐 유학 갈 수도 있고, 네, 뭐 여행 갈 수도 있고, 결혼할 수도 있고, 독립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누구나 변화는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냥 그렇다라고 너무 심각하게 항상 제가 <laughs> 말씀드리지만 어, 혹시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신 분도 계실까봐 네, 그런 분은 없겠지만 네, 노빠심에 말씀드리고요. 항상 가볍게 즐겁게 아, 그냥 이렇구나 라고 정도 생각해 주세요. 어차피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이 만들어가는 거니까 뭐 여러분 뭐 타로든 사주든 뭐 좋아요 그러면 계속 좋나요? <laughs> 나빠요 그러면 계속 나쁘나요? 그게 아니거든요. 좋다가 나쁠 수도 있고요. 나쁘다가 좋을 수도 있어요. 네, 언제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인생이잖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